안녕하세요. 네모 어린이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짜자잔! 바로 옵져버를 접어볼 거예요. 이 옵져버는 색종이 3장으로 접을 수 있고요. 먼저 한쪽은 흰색이고 한쪽은 회색인 색종을 이용해서 옵져버의 제일 바깥쪽 프레임을 접어볼게요. 그런데 옵져버는 관찰대라는 뜻이에요. 먼저 흰색으로, 프레임은 흰색으로 접을 건데요. 흰색이 뒤로 가도록 해서 가로, 세로, 대각선으로 접었다가 펴주세요. 그 다음은 4개의 끝이 가운데에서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그 다음은 한 번 더 4개의 끝이 가운데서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그 다음은 전부 펼쳐주세요. 그 다음은 양쪽 가장자리가 가운데 주름에 만나도록 양쪽을 접어주세요. 그 다음 이 X자 주름을 이용해서 이 안쪽 틈을 벌려서 눌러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이쪽으로 안쪽 틈을 벌려서 눌러 접고 윗부분을 내려 접어서 이런 지붕 모양이 되게 만들어주세요. 아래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그 다음은 이 X자 선이 또 있어요. 이 선대로 이 안쪽 틈을 벌려서 눌러 접어주세요. 나머지 세 군데도 여기랑 똑같은 사각주머니 모양을 만들어 그 다음은 이 안쪽 사각주머니 프레임 부분을 바깥쪽으로 접는데요. 이 사각주머니를 돌려서 이렇게 이렇게 돌린 다음 이쪽과 아래쪽만 바깥쪽으로 접어주세요. 사각주머니 조금 부분을 위쪽과 아래쪽만 바깥쪽으로 접어주세요.
그 다음 양쪽 부분은 바깥쪽으로 접었다가 펴서 이 틈, 이 흰색, 이 사각무늬 틈 안으로 집어넣어주세요. 바깥쪽으로 접었다가 펴서 이 틈 안쪽으로 집어넣고 반대쪽도 똑같은 모양을 만들어주세요. 여기가 흰색이 되죠. 사각지문이 모양 흰색 그 부분인데요. 이 부분이 바로 이 양쪽 부분이 되고 이 부분은 이 위쪽 부분, 위쪽 아래쪽 부분이 되고 이 두 군데는 양쪽 부분이 돼요. 옵저버요. 그 다음은 이 안쪽 부분도 바깥쪽으로 접어주세요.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안쪽 부분도 바깥쪽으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은 이 안에 들어갈 코어를 접어서 넣어줄 건데요. 코어는 한쪽은 검은색이, 한쪽은 회색인 색종을 사용할 거고요. 접고 싶은 색깔이 뒤로 가도록 해서 가로, 세로, 대각선으로 그 다음은 4개 끝이 가운데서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4개 끝이 가운데서 만나도록 접었으면 뒤집어서 4개의 끝이 한 번 더 가운데서 만나도록 그 다음은 뒤집어서 한 번 더 4개의 끝이 가운데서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그 다음은 뒤집으면 코어가 완성됐습니다. 이 코어를 아까 접었던 프레임 안에다가 집어 넣어줄게요. 먼저 두 군데를, 아니, 이 두 군데를 먼저 집어넣고 나머지 두 군데는 프레임을 벌려서 이쪽 이 부분이 없으니까 이 바깥쪽으로 접은 이 부분을 사용할게요. 이 작은 부분 넣고 다시 덮고 다시 바깥쪽으로 접으면 이렇게 코가 들어가, 이렇게 접은 다음 옵저버에 무늬를 접어줄 거예요. 무늬는 이 양쪽 먼저 접을게요. 넘겨서 이 가장자리가 이 선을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그 다음은 넘기면 다시 똑같은 이렇게 잘 못 봤죠? 다시 보여드릴게요. 이 부분을 넘기고 이 가장자리가 이 선을 만나도록 접은 거예요. 그리고 다시 넘겨서 이쪽은 뾰족한 모양이 되죠. 반대쪽도 똑같이 접고 그 다음 아래쪽도 똑같이 위로 올리고 접고 넘기고 접고 접고 넘기고 이렇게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죠. 그 다음 이 양쪽 부분은 모양을 다 만들어졌고요. 그냥 이 뾰족한 부분 두 겹을 한꺼번에 이 선, 이 가장자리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이 뾰족한 이 부분은 이 두 겹을 한꺼번에 잡고 이 선, 이 주름 있죠? 이 가장자리에 만나도록 이 끝이 여기까지 오도록 접어주세요. 반대 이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그 다음은 이 틈, 접은 부분에 틈이 있을 거예요. 이 틈을 벌려서 이 가장자리가 이 선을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
두 겹 다 접어야 돼요. 한 겹, 두 겹 다 접어야 돼요. 다음 다시 누르면 이런 쪽지 같은 모양이 돼요. 반대쪽도 똑같이 이 틈을 벌려서 안쪽으로 접고 다시 보여드릴게요. 이 가장자리가 이 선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이 안쪽 틈 이렇게 뾰족하게 말고 네모나게 선을 만나도록 접으면 이런 쪽지가 됐어요. 이 두 군데가 접어서 쪽지 모양이 됐죠. 아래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그 다음은 이 안쪽 부분을 바깥쪽으로 접어주세요. 두 겹 있는데 두 겹 다 접어주세요. 그 다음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접은 다음 그 집을 안 접고 이 바깥쪽으로 접은 부분이 다시 돌아오니까 다시 조립을 해줄 거예요. 조립. 어떻게 조립을 하냐면은 다 벌려주세요. 그 다음 이 틈 안으로 이 뾰족한 부분을 바깥쪽으로 접은 이 뾰족한 부분을 이 틈 안으로 집어 넣는 거예요. 그러면 움직이지 않죠? 이렇게 움직이지 않죠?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접어. 그립은 회색으로 접을 건데요. 회색이 뒤로 가도록 해서 가로, 세로, 대각선으로 접었다가 같이 가운데에서 만나도록 접는데요. 가운데에서 살짝 띄어서 접어주세요. 똑같이 네 개 끝이 가운데서 만나도록 접는데요. 가운데서 또 살짝 띄어서 한 더 네 개 끝이 가운데서 만나도록 접는데요. 이번에도 살짝 띄어서 이런 모양이 됐죠. 그 다음은 뒤집어서 삼각주머니 모양으로 네 개를 오므려주면 그립이 완성되는데요. 이게 어려우면 네모로 접었다가 이 두 군데를 안쪽으로 집어넣으면은 똑같은 삼각 주머니가 돼요. 이 그립을 아까 접었던 프렘 코 안에다가 집어 넣어줄게요. 두 군데 먼저 집어넣고 나머지 두 군데는 비틀어서 집어넣고 다시 가운데로 제자리로 돌아와 줍니다. 그 다음은 이 그립이 가운데 정상으로 오도록 맞춰주면 공격형 페이퍼 블레이드 옵저버가 완성됐습니다. 잘 돌아가는지 한번 돌려봐요. 여러분들도 이 옵저버를 접을 수 있었나요? 잘 보고 따라 접어서 재미있게 가지고 놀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. 그런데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좀 더 멋지고 재밌는 만들기나 종이접기로 돌아오겠습니다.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 안녕!